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비트 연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비트 연산 알기 전에 비트가 뭔지 알아야겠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10진수와는 달리 컴퓨터는 이진수를 사용을 해요. 이진수는 0과 1 두 개의 수만 사용합니다. 이때 이진수의 한 자리를 비트라고 해요. 그렇다면 컴퓨터는 비트를 이용을 해서 수를 어떻게 표현할까요? 자, 여기 4비트의 수 0, 1, 0, 1이 있습니다. 이 수가 우리가 사용하는 10진수로는 얼마인지 알아볼게요. 가장 오른쪽에 있는 비트부터 2의 0승, 2의 1승, 2의 2승, 2의 3승을 의미해요. 2의 0승 비트와 2의 2승 비트가 켜져 있으니까 0, 1, 0, 1은 이 둘을 더한 5가 되겠죠. 또 다른 4비트의 수 1, 1, 1, 1은 값이 얼마일까요? 모든 비트가 켜져 있죠? 모든 값을 더하면 15가 됩니다. 4비트의 수를 어떻게 10진수로 변하는지 알아봤어요. 그렇다면 4비트는 몇 가지의 수를 표현할 수 있을까요? 한 비트는 0 또는 1 두 개의 값을 가집니다. 그렇다면 한 개의 비트는 두 개의 상태를 표현할 수 있겠죠. 두 개의 비트는 어떨까요? 2 곱하기 2 총 4개의 상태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4비트는 총 2의 4승가지의 경우의 수를 표현할 수 있겠네요. 이것을 좀 더 일반화시켜 보면은 n비트는 2의 n승가지의 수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4비트의 수가 몇 가지의 수를 표현할 수 있는지 알아봤어요. 이번에는 최대로 표현할 수 있는 수의 크기를 알아볼게요. 2의 4승, 16가지의 수를 표현할 수 있으니까 최대로 표현할 수 있는 수는 16일까요? 16가지의 수 중에는 숫자 0이 있어요. 숫자 0을 표현하는데 한 방법을 사용을 했으니까 4비트가 표현할 수 있는 가장 큰 수는 16에서 1을 뺀 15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 또한 일반화시킬 수 있겠죠? n비트는 최대 2의 n승 마이너스 1을 표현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는 부호가 없는 경우였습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양수만 있는 게 아니에요. 다행히 컴퓨터는 음수 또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컴퓨터는 어떻게 음수를 표현할까요? 그 비밀은 MSB에 있습니다. MSB의 뜻은 우측 하단에 있으니까 읽어보세요. 컴퓨터는 부호를 표현하기 위해 MSB를 부호 비트로 사용을 해요. MSB가 0이면 양수, 1이면 음수로 인식하죠. 0101은 양수로 5인 걸 알았어요. 그렇다면 마이너스 5는 부호 비트를 1로 바꾼 1101일까요? 아쉽게도 단순히 부호 비트만 바꾼다고 음수가 되는 건 아니에요. 컴퓨터는 2의 보수를 통해 음수를 표현합니다. 2의 보수는 간단해요. 주어진 비트를 모두 반전시킨 다음에 1을 더하면 2의 보수가 됩니다. 0101의 2의 보수를 구해볼까요? 먼저 모든 비트를 반전시켜요. 0101은 1010이 되겠죠. 그 다음 1을 더하면은 1010은 1011이 되고 이 값은 마이너스 5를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한 2의 보수가 정말로 마이너스 5인지 확인을 해볼까요? 5와 마이너스 5를 더하면 0이 되죠. 그렇다면은 1011과 0101을 더하면은 0이 돼야 될 거예요. 두 이진수를 더하면은 최종적으로 10000이 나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루고 있는 수는 4비트의 수죠? 더한 결과는 5비트예요. 그러면은 다섯 번째 비트는 어떻게 할까요? 컴퓨터는 다루는 수의 비트수보다 결과값의 비트수가 초과할 경우 초과된 비트를 무시를 합니다. 즉 10000을 앞에 초과된 1을 떼어버리고 0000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결과적으로 두 수를 더해서 0이 됐네요. 부호가 없는 n비트의 수는 0부터 2의 n승 마이너스 1까지 표현할 수 있는 것을 알았어요. 그렇다면 부호가 있는 n비트가 표현할 수 있는 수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MSB를 부호 비트로 사용했으니까 표현할 수 있는 수의 범위도 2배 줄어들 거예요. 마이너스 2의 n-1승부터 2의 n-1승 마이너스 1까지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근데 음수보다 양수가 표현할 수 있는 범위가 1이 작아요. 그거는 0이 MSB가 0일 때, 즉 양수일 때 표현을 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은 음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2의 보수로 표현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부호 있는 4비트에서 1, 0, 0, 0, 0은 마이너스 8로 가장 작은 수예요. 이 수를 2의 보수를 이용해 8로 만들어 볼게요. 먼저 모든 비트를 반전을 시켜서 0, 1, 1, 1, 1로 만들어요. 그 다음에 1을 더하면은 1, 0, 0, 0, 0이 되죠? 마이너스 8을 2의 보수를 이용해서 양수로 만들려고 했더니 다시 마이너스 8로 돌아왔어요. 그 말은 즉 4비트에서는 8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겠죠. 이런 점을 이용을 해서 다음과 같은 코드를 작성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이제 비트가 무엇인지, 비트를 이용해서 양수와 음수를 어떻게 표현하는지 알았어요. 이제 비트 연산에 대해서 배울 준비가 됐습니다. 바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